BMW 아우디의 사륜 시스템은 각자 큰 차이가 있는데 사륜 시스템을 넣는 것에 있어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에 있는 듯 합니다. 제 동생의 운전 스타일은 주행성보다는 승차감과 안정성을 우선시하여 콰트로 시스템을 넣어서 안정감 있게 타고 있는 반면, 제 운전 스타일은 동생과는 다르게 속도감 있는 걸 좋아하여 밟을 때 머리가 뒤로 밀리는 듯한 가속하는 느낌을 좋아합니다. 두 차를 타보면 확실히 지향하는 바가 달라지는데, 아우디로 가속해보면 가속하는 느낌은 BMW와 비교하여 부족하지만 주행 안정감과 승차감은 BMW보다 좋았습니다. 물론 사륜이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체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체감하기 위해서는 험로 주행이나 눈길 주행을 해봐야 되는데, 현 시점에서는 험로 주행이나 눈길 주행은 아우디가 좋습니다. 그러한 차이는 기본적인 시스템이 달라서 그러는데, 아우디는 기계식 사륜구동이고 BMW는 전자식 사륜구동이기 때문입니다. 원리를 보면 아우디의 콰트로 시스템은 별다른 전자제어 장비를 거치지 않고 오직 웜기어를 통해 주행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배분하기에 반응 속도가 빨라 대단한 접지력과 주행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것에 반해 BMW xDrive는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전자장비를 한번 거치기 때문에 반응이 콰트로보다는 느리고 무겁습니다. 이건 외국에서 비교한 BMW와 아우디 험로 주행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는데,
Попробуй еще вперед.
아우디가 BMW보다 빠른 반응 속도로 주행하는 걸 보여줍니다. 물론 xDrive를 하게 되면 주행 안정감이 더 좋아지는 건 사실이지만 주행 속도감을 느끼며 타는 저로서는 xDrive까지는 과하다고 느꼈습니다. 게다가 xDrive를 장착하게 되면 차의 무게도 무거워지고 무거워지는 만큼 연비도 낮아지며 고장났을 때 정비비 또 달게 내면 360만원이 추가로 들게 되는데, 전 360만원까지 들면서까지 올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여 xDrive를 포기하였습니다. 아우디는 콰트로를 포기하면 전륜으로 가기 때문에 눈길에서 훨씬 위험하여 반쪽짜리 차가 될 거라 생각하지만 BMW는 후륜으로도 충분히 안정된다 생각하여 xDrive는 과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종합하면 360만원을 더 들면서까지 주행 안정감을 올리는 건 가속감을 느끼는 BMW에 지향하는 바와는 다르다고 생각하여 달지 않았습니다. 아우디는 승차감과 주행 안정감을 중요시하는 동생의 운전 스타일이기에 각자의 운전 스타일을 생각하여 사륜 시스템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